안녕하세요, 요 한입니다. 제가 이전 squad에서 사용했었던 NYI 반데르사르 3진에서 월드컵 스타 쿠르투아로 굳이 왜 변경했는지에 대해 월드컵 쿠르투아 재평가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월드컵 쿠르투아 6진과 NYI 반데르사르 3진의 stat 비교. 아무래도 overall의 차이가 있다 보니 반데르사르의 stat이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버롤 시대에서 굳이 저버롤로 downgrade를 한 이유. In-game에서 선방 차이가 굉장히 컸고 키퍼는 overall보다는 고유 AI와 키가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럼 랭크전에서 얼마나 많은 선방을 보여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슈팅을 선방하는 쿠르투아. 감아차기 또한 안정적으로 막아내는 모습. LB의 수비 실수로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 침착하게 막아주는 쿠르투아. 이건 좀 위험한 감아차기였는데 큰 키 덕분인지 막아내는 모습. 이 상황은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지만 이걸 막아냅니다. 쿠르투아를 사용하다 보니 약한 감차는 막아낼 것 같았습니다. 강한 감아차기를 손으로 잡아내는 모습. 이건 상대분이 감차를 제대로 찼으면 먹혔을 수도 있었네요. 빠른 반응 속도로 막아내고 히바우두의 감차는 먹혔다 싶었는데 이걸 선방하네요. 위협적이지 않은 파워슛은 가볍게 쳐냅니다. 공을 쳐내기보다 잡는 상황을 더 자주 보여줘서 만족합니다. 지놀라의 장거리 감차를 막아내고 키퍼 돌진으로 끝까지 수비. 상대분의 헤더 찬스 상황. 레반의 강력한 슈팅도 막아내고 지금 감차는 굉장히 위험했는데 이걸 선방하고 실점에도 당연한 상황이었지만 쿠르투아라서 막아냈고 상대 반바스텐의 피지컬 플러스 아다리로 수비가 뚫렸고 이 슈팅을 막아내는 쿠르투아. 아직 월드컵 쿠르투아 사용해도 되겠죠? 보통 180에서 190 overall대의 squad인 분들과 랭크전 매칭이 자주 잡히는데 높은 overall과 좋은 실력을 갖고 계신 분들을 상대로도 잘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만족했습니다. 더 멋있는 선방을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아쉽습니다. 실사용하시는 다른 유저분들께는 좋았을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저에게 NYI 반데르사르는 쿠르투아보다는 선방 AI가 살짝은 아쉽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막아야 할 만한 것들은 막아내지만 뭐랄까 in-game에서 쿠르투아였으면 막아냈을 텐데.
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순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종종 보여주어서 다소 아쉬웠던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오버롤이 10이나 낮은 다운그레이드지만 118 오버롤 치고는 말도 안 되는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고 역시 키퍼는 오버롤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포지션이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키퍼에게 가장 중요한 건 검증된 AI, 키, 좋은 스킬 부스트라고 느끼게 만들어준 월드컵 쿠르투아였습니다. 118이라는 오버롤 대비 정말 비싼 가격을 형성하긴 하지만 성능 하나만큼은 고버롤 키퍼 부럽지 않을 정도로 오히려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키퍼라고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쿠르투아 시즌 중 역대급 쿠르투아였다고 생각하며 월드컵 쿠르투아 재평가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